안녕하세요. 답답해서 내가 가르치는 ArcGIS. 오늘은 제65강 Survey123로 Calculate Point 샘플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지난 시간에 만든 survey 이거 multi language를 예를 들어보면은 여기에 저희가 geopoint 질문이 없어요. 그래도 저희가 여기다가 만약에 데이터 이렇게 넣고 수집을 하잖아요. 모든 Survey123로 수집된 데이터는 geopoint를 해가지고 위치 데이터를 함께 갖게 돼요. 그래서 geopoint 질문 타입이 없는 것 같은 경우에는 모든 위치가 위도 경도 0도에 표시가 됩니다. 그래서 이걸 실제로 확인을 해보면은 여기 제 아이디로 들어가가지고 Survey123로 가면은 여기 제 survey가 있고 이걸 클릭해서 보면은 여기 데이터에 가시면은 보시다시피 여기에 포인트 하나 저희가 방금 넣은 게 있죠. 그리고 이 위치를 보시면은 이게 위도 0도, 위도 경도 0도입니다. 그래서 geopoint가 없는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모든 게 위도 경도 0도로 가는데, 만약에 저희가 survey에다가 뭐 위치, 뭐 도시 이름을 넣고 그거를 선택했을 때 자동으로 geopoint location이 설정이 되게 survey를 만들고 싶어요. 그럴 경우에는 Calculate Point 샘플을 가지고 일단 한번 만들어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거를 Survey123 앱으로 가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New Survey로 가셔가지고 여기 샘플 클릭하신 다음에 location 검색하시면은 여기 location CSV geopoint 기타 등인데 그 중에서 저희는 여기 첫 번째 Calculate Location from Choice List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저희가 이름을 이렇게 원하는 대로 만들어 주신 다음에 Create Survey라고 하시면은 이제 XLS 폼이 만들어지고 이제 저희가 샘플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샘플이 생겼는데 여기서 저희가 대륙, 그래서 아시아 선택하고 여기서 서울을 선택하잖아요. 그래서 자동으로 서울, 위도, 경도로 이런 식으로 포인트가 지정이 됩니다. 그래서 이게 실제로 어떻게 작동을 하는지 보려면요. 여기 XLS 폼으로 가시면은 일단 여기 continent, 대륙 질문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는 쭉 좌우로 돌려봤자 별 내용이 없어요. 그리고 밑에 있는 게 city, 도시 선택하는 거죠. Select 1이고 여기 쭉 가보시면 여기에 choice filter라고 있어요. 그래서 continent가 continent 값일 때 거기에 해당하는 도시들을 보여줘라 라는 필터가 적용이 되어 있고요. 마지막으로 geopoint, 그리고 이거 보시면은 여기에 calculation을 해가지고 concat substring 글자 0번부터 10번, 그 다음에 마지막 10글자 사이에 여기 스페이스 하나 넣어주고 해가지고 string value를 붙이는 계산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기 choice에 가시면은 여기 continent 해가지고 유럽, 아시아 이런 식으로 해서 저희가 쓰는 게 있고요. 그 밑에 city가 있는데 여기에 continent라 필드를 정해가지고 유럽을 선택했을 경우에는 이렇게 세 개의 도시가 나오고 아시아 선택했을 때 이렇게 세 개의 도시가 나오고 이런 식으로 설정이 되어 있는 거고요. 저희가 concat 하는 데이터가 바로 이거예요. 위도 경도를 이렇게 플러스 마이너스 포함해가지고 10자리로 만든 거예요. 그래서 여기 마침표도 포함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래서 이 데이터를 끌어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만약에 저희가 제주를 넣고 싶어요. 그럴 경우에 여기 choice 여기에다가 셀을 하나 추가를 하신 다음에 이거 리스트 이름은 cities니까 그대로 따라가시고요. 위도 경도는 저희가 아직 모르고 레이블은 저희가 제주 South Korea라고 제가 정하고 아시아 대륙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여기다가 저희가 위도 경도만 넣으면 되는데 위도 경도 데이터를 구글링 해가지고 퍼오셔도 되고 만약에 ArcGIS에서 가져오고 싶으실 경우에는 여기 map으로 가신 다음에 여기 find address에서 만약에 제주 island라고 칠게요. 그러면 여기 제주 island라고 들어와 있고 뭐 대충 여기 가운데를 위도 경도를 가져오고 싶다 하실 경우에는 여기 measure가 있어요. Measure tool로 가셔서 여기 있는 세 번째 아이콘이 위도 경도예요. 원한 대로 선택하신 다음에 클릭을 하시면 이런 식으로 위도 경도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이거 degree로 받을 수도 있고 그 다음에 DMS로 받을 수 있는데 저희는 degree로 받고 이거 그냥 복사해 오시면 돼요. 복사를 한 다음에 이 데이터를 이제 여기 엑셀에다가 붙여 넣겠습니다. 그래서 그대로 넣으면은 이게 보시다시피 형태가 안 맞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거를 33 앞에 플러스 하나 넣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가운데에는 underscore 넣어주시고 플러스 126 앞에도 플러스 사인 하나 넣어주시고요. 그리고 스페이스 앞에 하나 넣고 이런 식으로 저장을 하시면요. 이제 저희가 이 폼에서 제주도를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save 누르시면은 이제 폼이 업데이트가 되고요. 이제 저희가 여기서 아시아를 선택하고 city 중에 여기 제주 선택하시면은 여기 위도경도 세 자리 그 다음에 소수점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여기 0, 33이 아니라 033으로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저장하신 다음에 이제 survey form으로 가가지고 Continent, 아시아, city, 제주 하시면 보다시피 이런 식으로 제주도에 있는 저희가 선택한 포인트로 선택이 됩니다. 그래서 XLS 폼으로 이용해 가지고 본인이 원하는 위치를 이렇게 question type에서 바로 받아서 survey를 작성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이거를 작성하는 게 좀 수작업이라 가지고 좀 시간이 걸릴 수도 있는데, 이거를 정함으로써 이제 유저가 내지는 사용자가 이렇게 위치를 막무가내로 정해가지고 좀 오류가 생기는 거를 방지할 수 있다는 측면에서 좀 쓸모있는 기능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다음 시간에는 여기 survey 중에 image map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보여드리고 이제 Survey123는 잠깐 멈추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정말 좀 만든 좀 쓸모있는 기능들, 정말 잘 만들었다는 기능들이 많기 때문에 나중에 틈틈이 하나 둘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런데 여튼 Survey123만 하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GIS랑 별로 상관이 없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잘 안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image map까지 하고 이제 Survey123는 잠깐 멈추겠습니다. 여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고맙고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